만영. <laughs> 만원 왔어.
신발 벗고. 엄마 양말도 안 신겨.
시켜줬잖아, 핑크색. 어디 갔어?
아, 그러네.
만웅아. 아이고. 잘 갔다 왔죠?
부끄러워. 아니.
지가 올 때까지 기다려야 양말 양말.
어.
아, 머리야.
먹어. 할머니 하나 주세요.
몇인지 알려줘야지. 너무 조금이라며. 그래. 콰라. 너무 매운데? 아, 매워.
그런가 보구만.
응, 이게 재작년, 작년.
그렇게 많지 않네. 이따 물이 나오긴 해. 이것도 많다. 이제 비디오 사람? 야, 이 궁색한 걸 찍냐?
열악하게 먹을 때마다 생각할게.
됐어.
노란색 여기 꽤
음, 다양한 맛.
뭐 달라고?
왜? 안 줬나 봐.
잉?
그러니까 진짜 안 준 거였나 봐.
오, 무서워. 오, 무서워.
뭐가 무서워?
이게
맛 똑같은. 사람들은
쭈라니야? 또?
한 봉지 이만큼 들어있어.
오, 맞네, 양이.
거기 왜 못 들어가요? 마늘도 줄까? 응, 주세요 해봐. 거기 못 들어가. 발 너무 귀여워. 예? <laughs> 또 가? 안녕 해줘. 안녕. 바이바이. 바이바이. 응? <laughs>
먹는 거야.
어때?
맛있어.
<laughs> 깜댕이가 묻었어.
응? 응. 찍어서 뭐?
우와.
마농이가 부러워하고 있어.
맛있다며.
Oh, le pain, quand il faut pas le mettre comme ça.
보셨다. 진짜. 또 뱉는다, 뱉다.
そうまだしちじにすると。
너의 이런 만행을 다 보여주. 저렇게 입으로 우는 거 봐.
여섯 개, 일곱 개를 가지런히 해주세요.
그리고 이거 왜 이렇게 길이가 <laughs> 달라? 네. 어휴, 어렵네.
음, 처음이 어려워, 처음이. 그리고 내가 아까 이거 줬잖아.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옆에다 붙여줘.
응.
그리고 위로 감아.
밑으로 내려갔다가 이렇게 사이대를 왔다 갔다 하면서 엮어주는 거거든.
신발 벗으세요. 혼자서 벗을 수 있어요? 어! 으쌰. 화이팅, 화이팅! 옳지. 양말도? 양말도? 어, 이거. <laughs> 끝! 잘했어요. 어, 너무 맛있어요. <laughs> 신나요. <laughs> 옳지, 맛있다. 맛있어요. 정말 맛있어? 응.
해주면 돼. 응? 만 원이네.
딱 이런 거 사려고 그랬는데. 짜잔. 미니 도마 필요할 것 같아서 에마 스타일로 엘사 도마 샀어요. 이렇게 앞뒤로 사용을 할 수 있는. 신발 벗어. 옳지. 신발 벗어. 옳지. 도와줘. 슉. 우와, 잘했어요.
음.
식당은 시켜야 될 것 같아.
우선. なんで？
本当に日本に行きたいのだ。
うん。
私本当にチェックする。
うん。
うん。 <laughs>
음.
ピザもある。
청소 다 했어? 네. 안녕. 어, 마농 어디 있어요? 안녕. 안녕.